자, 안녕하세요. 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동신건설 같이 말씀드릴 건데, 동신건설이 오늘도 보시면 장 시작할 때 급등이 나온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다 할 반등 없이 지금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오늘도 뭔가 미동이 없었죠. 제가 그럼 이번 시간에는 그러면 우리가 대선까지 사십구 일이 남았어요. 유월 삼일이기 때문에 그러면 그때까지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 건지 제가 이 부분 말씀드리면서, 그러면 지금 우리가 손절치면 되는 건지 아니면 우리가 고점이 어디니까 거기까지 좀 버텨야 되는 건지 제가 이 부분 위주로 말씀 좀 드릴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여러분께서 착각하시는 게 있어요. 우리가 지금 이 동신건설을 포함해서 이재명 관련 테마주에 투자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는 거를 우리가 기대하고 투자하는 걸까요? 아니에요. 철저하게 여러분들 이재명이 만약에 이번에 대선, 대선에서 당선이 됐어요. 그러면 결국에 대통령이 되면 그 유월 사일 날 장이 열리면 이 종목은 상한가를 갈까요? 아니에요. 순간적으로 갭상승이 나오고 나서 쭉 떨어지면서 다시 한번 이전에 나왔던 인용이 나올 때처럼 이렇게 급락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 그 뒤로 얘는 결국에 주가가 올라가고 나서 쭉쭉쭉쭉 떨어지면서 다시 한번 이전 저점 여기까지 내려올 거기 때문이죠. 이게 정치 테마주가 쉽기도 하면서도 어려운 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 우리는 고점이 어디라는 거를 먼저 알고 투자를 하셔야 되겠죠. 오월 말이에요. 적어도 여러분들이 적어도 이 선거날 다음날 장 시작할 때 매도할 거다라는 생각을 버리시고, 여러분들은 최소 오월 말이나 유월 초, 유월 일일 정도에 매도를 하는 거를 목적으로 하시고 접근을 하셔야 된다. 이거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 동신건설이 최근에 인용이 나오고 나서 이때 엄청난 기대감이 꺾이고 다시 한번 칠만 구천 원을 찍고 나서 내려왔어요. 자, 그리고 나서 중요한 거는 지금 보시면 반등도 없이 떨어지고 있죠. 제가 이미 여러분한테 이전 영상에서 뭐라 말씀드렸죠? 지금 보시면 결국에 이재명 측 내부자 창구 매, 대량 매도 내일 반드시 팔아야 된다. 그래서 결국에 제가 여러분한테 내일 인용이든 기각이 나오든 이거 무조건 떨어지니까 결국에 지금 빨리 매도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때 가격이 육만 팔천 원이었으니까요. 근데 결국에 제가 말씀드린 것보다 더 올라가긴 했어요. 칠만 구천 원까지 갔으니까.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되고 있죠? 떨어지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하지만 이젠 제가 여러분들 손절치라고 말씀드리지 않죠. 왜요? 어차피 얘는 조금 더 내려갈 건데 이제 여기서 어느 정도 횡보치다가 상한가 그리고 상한가 이런 식으로 갈 거란 말이에요. 이제 결, 결국에 경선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유력한 이제 이 후보, 대선 이제 후보, 출마 후보로서 이제 이재명이 나올 건데 그 전까지 분명히 또다시 한번 흔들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때까지는 좀 어느 정도 하락이 예상이 되지만 그 하락의 폭이 이제는 어느 정도 제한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제가 이미 여기서 수차례 여러분들 매도하라 말씀드렸고, 이제는 우리가 매수 준비를 해볼 파-, 필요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아셔야죠.
대선 테마가 오고 이제 대선이 시작이 돼요. 운동, 선거 운동이 시작이 되겠죠. 그때부터 또 다시 한번 이제 이 후보별로 뭐가 나올까요, 여러분들? 이제 지지율 싸움이 나와요. 지지율에 따라서 이제 이재명의, 이재명 쪽에 유리한 게 나올 거고, 그때 거기서 점점 다시 한번 이렇게 기대감과 함께 쭉쭉쭉쭉 오를 거예요. 그러면서 오월 말까지 쭉 오르면서 이 고점을 넘길 거예요. 그래서 저는 결국에 이 동신건설은 십만 원도 갈 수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제가 왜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십만 원 가는데 왜 팔라 말씀드렸을까요? 여러분들 정치 테마주는요, 여러분들이 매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언제 매수하는지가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칠만 구천 원에 샀어요. 그런데 내가 여러분들 오만 원, 사만 원까지 가면 버틸 수 있을까요? 절대 못 버티죠. 그런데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여러분께서 여기서 손절치고 내가 여기서 잡았다가 다시 한번 오를 때 여러분께서 매도하면 여러분들은 본전이 아니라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매수 언제 해야 되는지 매수 문자 보내드릴 거고, 나중에 제가 고점에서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만약에 저랑 같이 고점에서 매도하실 분들은 문자 주세요. 제 핸드폰 보실 거예요. 공일공 이칠이구 육이오육으로 동신건설 남겨놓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 동신건설 이제 여러분한테 언제 제가 매수하면 될지 이 매수 문자 보내드릴 거고, 관련돼서 제가 뉴스들, 제가 이제 경선 관련된 뉴스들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내용들이나 나중에 지지율 관련된 뉴스들도 같이 좀 보내드릴 거니까 이런 내용들도 좀 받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동신건설 남겨주시면 되고, 만약에 숫자치를 같이 남겨주시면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올라갈 만한 종목들, 즉 미래의 강세 주도주가 될 만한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좀 참고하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숫자칠도 같이 보내주시면 돼요. 어차피 모두 다 무료니까 여러분께서는 걱정 없이 문자 주시면 되고, 저는 따로 어디 뭐 카톡방이나 텔레그램 들어와야 정보 준다 이런 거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 문자 받고 판단은 여러분께서 하시면 돼요. 보통 제가 샵 뒤에 근거를 붙여서 문자 보내드리니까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 번호 공일공 이칠이구 육구육으로 부담 없이 문자 남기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결국 차트로 돌아가서 최근에 그러면 누가 많이 사고 누가 많이 팔았는지 오늘만 볼게요. 자, 오늘 거래량이 사십육만 주 비슷하게 터졌죠. 근데 유독 오늘 다른 수급들이 들어왔어요. 보시면 개인들이 사고 외인들이 팔았어요. 자, 이 흐름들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어요? 맞아요. 여러분들 최근에 한번 급등이 나올 때 역시나 이때도 개인들이 물량들을 많이 주워 갔었죠. 자, 그러다가 얘들이 갑자기 고점에서 매도를 하기 시작을 했고, 결국에 최근에 이제 개인들이 많이 손절을 때리다가 갑자기 또 개인들이 죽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창고별로 좀 볼까요? 우리가 보면 지금 누가 오늘 많이 매도했어요? 지금 보시면 어때요? 제이피 모건이 오늘 매도를 하고 나머지 창고에서 지금 매수를, 일단 매수 매도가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아요.
결국에 지금 창구별로 보면 여기서 나왔던 매도 물량들을 지금 이 친구들이 다 가져갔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제이피 모건이 과거에 어떻게 거래가 된지 보면 얘들이 결국에 이때였죠. 이 인용이 나온 날 폭락이 나왔을 때 그 전부터 매도를 많이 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얘들이 결국에 최근에 주었어요. 다시요. 그러다가 지금 오늘 물량들을 다시 한번 지금 똑같이 뱉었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사실상 물량들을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나름적으로 지금 수급들의 균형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어느 정도 단기 저점에 시그널이 왔다라는 거예요. 그럼 결국에 이제 조만간에 나올 이 경선이 이제 확정이 되고 나서 이제 후보로 나올 때 그때부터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거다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은 슬슬 물량을 이제 주워 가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왜 여러분한테 육만 팔천 원, 육만 삼천 원, 육만 칠천 원, 그 칠만 원대 매도하라고 말씀을 이제 이해하셨어요? 즉 얘가 여기까지 내려올 때 여기서 매수하시라는 의미였어요. 이제 여러분들 매수 준비 잡으셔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그러면 고점은 언제일까요? 여러분들 유월 사일 날에 고점이 올까요? 대선에 당선이 이재명이 되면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철저하게 지금 우리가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는 거에 베팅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오월 말에 이 급등이 나오면서 오월 말 정도에 이 칠만 구천백 원을 훨씬 넘는 가격에 갈 거예요. 그러면 그때 여러분들께서 매수 추가로 하는 게 아니라 그때 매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얘가 가격이 오른다고 갑자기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더 오른다? 이게 아니라는 거죠. 결국에 지지율 싸움으로 이 기대감 하나로 대선에 이제 당선이 된다라는 그러한 기대감으로 오월 말까지 오를 거니까요. 그때 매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또 걱정되는 게 뭐냐면 만약에 여러분께서 이번에 진짜 고점에서 잘 팔았어요. 제가 말씀드렸던 오월 말에 잘 팔았겠죠. 그럼 우리가 웃으면서 여러분께서 헤어지면 돼요. 그런데 여러분께서 또 욕심 부리는 게 있어요. 내가 만약에 십만 원에 팔았어. 근데 갑자기 내 평균 단가가 원래 칠만 원이었어요. 근데 대선이 끝나니까 갑자기 얘가 육만 원대, 오만 원대까지 내려가네요. 그럼 그때 또 다시 한번 생각할 거예요. 아니 그러면 내가 지금 사면 지금 개이득 아니야? 라고요. 여러분들 얘는요, 대선 끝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이 갭 메꾸러 갈 거예요. 이렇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만약에 이번에 이 고점을 넘길 때 정리하시면 이 종목은 쳐다도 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정치 테마주를 여러분께서 접근하는 티, 타이밍은 따로따로 있어요. 굵직굵직한 이벤트가 있을 때만 여러분께서 들어가셔야지, 이거를요 내가 갑자기 차트만 보고 과매도도 하고 들어가시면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구제가 안 돼요. 얘는 결국에 이전에도 보시면 얘가 무조건 올라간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도에 역시나 얘는 어땠어요? 이때 대선 때 여러분들 얘가 결국에 올라갔다가 이렇게까지 떨어진 거예요. 얘 결국에 이렇게까지 올라간 거 얼마나 걸렸죠? 이 년 넘게 걸렸어요, 여러분들. 기회비용이든 뭐든 다 날릴 수밖에 없는 거죠. 설령 여러분들이 이날 이때 이천이십일 년도에 고점에서 샀다고 쳐요. 이때 여러분들 팔았으면 탈출은 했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미 사 년의 시간을 낭비한 거예요. 그리고 본절에, 기껏해야 본절에 탈출한 거고요.
이게 여러분들 정, 진짜 답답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만약에 이때 고점에서 팔지 않으면 여러분들 큰일 날 수밖에 없고, 만약에 내가 다시 한번 저점 잡겠다라고 다시 들어가면 이거 진짜 더 큰일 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오월 말에 급등 나오니까 그때 매도하겠다라는 생각만 하셔야 된다라는 걸 말씀드릴게요. 제가 매도 문자 보내드릴 때 반드시 매도하셔야 되겠죠. 언제 매도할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만 제 핸드폰 공일공 이칠이구 육오육으로 동신건설 남겨놓으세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